네, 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선류 하동수입니다. 사진집단 선류를 운영하고 있고 사진작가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정지시키고, 사진집단 선류는 2023년 4월 1일 만우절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벌써 만들어진 지가 꽤 되었네요. 감개무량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뭐 대단한 어떤 수익을 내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야, 그거 뭐 너를 위해서 만들어낸 뭔가 집단 아니냐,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집단 아니냐 라고 많은 오해를 받고 있습니다만, 절대 그런 적이 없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29일입니다. 네, 현재 방송을 켰고, 오늘 저의 계획은 사진을 조금 보정하다가 글을 조금 쓰고 그렇게 끝내는 그런 <laughs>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 선류라고 하는 집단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배운 점도 많고 느끼는 점도 많이 있습니다. 자, 우선 보정을 좀 해볼까 하는데, 잠깐만, 그럼 웹하드를, 이 외장하드를 좀 바꿔야지 되겠네? 안 그러면 이게 오프라인으로 뜰 것 같은데, 그쵸? 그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게 지금 이 외장하드가 아닐 건데? 다른 외장하드일 건데? 아닌가? 제대로 한 건가? 제대로 했네? 네. 그러면 우선 이 사진 한번 보정을 해볼까요?
이 사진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보이시죠 다들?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늘이 있습니다. 하늘이 있고, 이제 제가 이걸 보정한다 하면 이 가운데 있는 이 구조물이 한 중간쯤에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하늘을 주제로 해가지고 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늘을 주제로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적정 노출을 맞추고요. 색조도 켈빈도 조금 건드려 보겠습니다. 구름이 굉장히 많은 날이었나 봐요. 그죠? 어떻게 보정을 해야 잘했다고 칭찬을 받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보정하는 방법이 천차만별이죠. 그래서 정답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저의 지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채팅도 없고 어쨌든 여러분들 역시 이렇게 어떤 것이 정답이다, 그래서 그거를 무조건 따라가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자기만의 길을 찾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그 길을 찾기 위해서는 다른 작가들, 다른 사람들, 전시하는 사람들은 어떤 길을 찾았는가, 어떻게 고민을 하고 어떤 방식으로 사진을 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글을 공부할 때 역시 다독, 다상량, 다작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사진으로 예를 들자면 좋은 사진을 많이 보고 많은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다작을 하는 겁니다. 다작을 하면 이 작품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할 수가 있을까? 그것에 대한 고민을 하게 마련입니다.
사진은 전시 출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시 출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제 돈 들어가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좋은 퀄리티에 투자를 했는데 요새는 경제적인 사정이 예전보다 훨씬 더 안 좋아서 그런 투자가 조금 줄어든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노력을 해보려고 하고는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꼭 저처럼 하라고 하는 건 아니고 어떻게든 자기만의 그런 작업 방식을 찾았고 그런 활동을 계속하고 싶다면 전시 출판을 목표로 이제 활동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했고, 주제가 어차피 하늘이니까 이 주제가 하늘이니만큼 주제가 아닌 배경은 여기 아래에 있는 이 건물들이겠죠. 이 건물들을 잡고 나서 이제 어둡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주제와 상관없이 배경도 거의 같은 그런 노출값을 주면서 HDR 사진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High Dynamic Range를 만져서 어두운 거를 밝게 하고 밝은 부분을 어둡게 해서 거의 차이가 나지 않게 그런 사진을 추구하시는 분도 몇 분을 봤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사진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진은 그러한 사진하고 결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했으니까 그러면 별을 사라지게 하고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게 EOS R1으로 기억을 합니다. EOS R1. 현재 캐논의 flagship body죠. 네, 플래그십인데 2400만 화소로 알고 있는데 이상해요. 플래그십이 그 화소라는 게 press body면은 EOS R3면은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플래그십 소니 5천만 화소죠. 니콘은 4,500만 화소죠. 근데 캐논은 캐논만의 길을 가고 있잖아요. 그게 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아닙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에게 제가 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저는 지독한 캣밤입니다. 네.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캐논을 정말 정말 좋아해요. 캐논은 제 생각에는 빨간색이 포인트이긴 하지만 그 빨간색을 돋보이기 위한 파란색이 그 매력 포인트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밸런스를 만질 때 방금 파란색에 주안점을 뒀습니다. 이런 배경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캐논 특유의 빨간색이 도드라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색보정을 들어가고요. 네, 방송을 확실히 켜니까 컴퓨터가 좀 힘들어 하는데 얘가 그래도 몇 년은 좀 더 버텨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갚아야 될 카드빚이 워낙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잘 버텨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못 버텨주면은 뭐 별 수 없죠. 제가 잘못한 거죠. 일단 주제는 카메라니까 카메라를 제외한 배경을 조금 이렇게 색칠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흰색 배경을 색칠하기에는 그렇게 되면은 좀 어색할 것 같아서 한 이 정도만 네, 선택을 해서 좀 어둡게 하고 네, 설명들을 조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넘어가도 되겠죠? 여기만 조금 지워주고 네. 그렇다고 뭐 EOS R1이 무술 카메라냐 라고 하면 그렇진 않아요. 네. 제가 매장에서 한번 잡아보니까 느낌이 정말 좋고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긴 했습니다. 그런 카메라에 이제 니콘의 50점이라든지 그러니까 ROE, 오이만두 말고요. ROE라든지 아니면 알만두. 특히 저는 알만두 DS를 좋아합니다. T값, 예를 들어서 그게 노출값이라고 해야 될까? 수강량에서 손해를 봅니다. 그렇지만 DS 버전만이 이제 낼 수 있는 그 효과를 분명하게 맛볼 수 있는 렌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알만두 DS가 비싼 건 사실입니다만 제가 그 렌즈를 만약에 캐논 유저다 그러면 그 렌즈가 아무리 비싸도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현실적으로 35.4 VCM 렌즈도 아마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뭐 두 개는 했고요. 글도 오랜만에 한번 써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에 뭐 이렇게 오는 건 없네요. 시청자도 없고, 네, 그렇지만 그러면 그냥 꺼버릴까? 네. 디사길이나 들어가 볼까? 어쨌든 이제 제목을 사진집단 선류 사진작가 동수로 네, 이렇게 했는데요. 알림. 어쨌든 그렇게 제목을 바꾼 까닭은 이 선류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앞에 내세우기 위함입니다. 그런 내세우고 그런 것이 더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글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글을 빨리 써야 책이 나오죠. 네. 오늘은 토요일에서 이제 일요일로 넘어가는 토요일 밤 11시 55분입니다. 빨리 글을 쓰고, 네. 글글글. 남들이 퇴근할 때 같이 퇴근할 수 있다는 건 내게만큼은 축복이다. 야간이 익숙해서 날이 밝아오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드디어 잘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요새는 정상적인 생활로 바뀌어 아침 일찍 일어나고 밤이 되면 잔다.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지각이 잦다. 대표님에게 죄송한 마음뿐이다. 또한 나를 열심히 깨워주기 위하여 노력하는 옆지기에게도 할 말이 없다. 내가 빠르게 정신을 차리고 알람 소리에 맞춰 바로 일어난 다음 준비하고 달려나가야 할 텐데 이러다가 일이 익숙해지기 전에 잘리는 것은 아닌가 걱정된다.
월요일에서, 아니, 주말마다 쉬는 것도 내게는 사치다. 이 사치를 누리며 아침잠이 많은 건 내 문제다. 주말에 서울 이곳저곳을 다니며 사진을 찍고 사람을 만나는데 일을 잘 못하더라도 평일에 일찍 일어나 출근하는 성실함을 보여야 마땅하다. 예전 생각을 해보자. 저녁에 일어나서 늦을까봐 열심히 달리고 땀이 비 오듯 쏟아지며 출근을 한 뒤 남들 다 잘 때 열심히, 아니, 남들 다 잘 때 남들 다 자고 있을 때 일하고 남들이 일하러 나갈 때 퇴근하는 것. 나는 그러한 평범한 삶들을 부러워했으므로 지금의 나는 과거에 내가 부러워했던 사람 중 하나다. 회사 동료가 내게 물었다. 전업 작가세요? 그래서 나는 이제 부업이 되었어요. 이제 부업이 됐어요. 라고 말했다. 사진이나 글은 내게 부업인 셈이다. 프로에서 아마추어로 바뀐 것이지. 프로로서의 사진과 글은 일단 생활이 되어야 한다. 그런 면에서 나는 탈락이다.
내가 이끌고 있는 집단의 일원들에게 모범이 되고 그들을 도울 수 있는 형편이 되어야 할 텐데 아직 멀었다. 시간이 더 필요하고 조급함만 앞서는데 그래도 희망의 끈을 놓지는 말자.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면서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좋은 어른이 되자. 현재 내가 바라는 것은 그것 하나뿐이다. 네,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좀 짧게 쓰는 그런 글을 쓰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좀 길어졌네요. 이런 게 저는 그런 산문을 쓸 때는요, 여러 번 퇴고를 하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작가노트라든지 그런 것도 산문 형식이 있잖아요. 소설이나. 그런데 저는 운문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맞춤법 검사만 하고 퇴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런 맛이 사라진다고 생각을 해서 네, 퇴고는 하지 않고 이렇게 맞춤법 검사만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의 제목은 뭘까요? 내가 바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하나 썼으니까 하나만 좀 더 쓰고 나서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걔들은 훌륭해. 들여쓰기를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문단을 정확하게 나눠야죠. 네. 하나만 좀 글을 더 쓰겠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멀리 떠나는 건 언제나 반가운 일이다. 고대하던 일이기도 해서 약속이 정해지면 두근거린다.
상대가 나를 좋아하지 않아도 내 쪽에서 일방적인 짝사랑을 할 때가 있다. 갖은 오해와 안 좋은 소문을 자양분으로 삼고 있다. 이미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계속 싫어할 것이고, 한번 나를 좋아한 사람은 내가 밀쳐내도 나를 사랑해 줄 것이다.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걸 경험으로써 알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다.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상황들을 보면서 이 모든 게 다 한 사람의 덕이라는 생각을 한다. 나 혼자였을 때는 도저히 할 수 없었던 것들. 둘이니까 가능하고 둘이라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벌써 시간이 늦었다. 모두가 잤으면 아침이 올 때까지 이것저것 빈둥대면서 시간을 보냈을 텐데 알람이 아침 6시 30분이니까 어서 씻고 자야만 한다. 과연 일어날 수 있을까? 일요일 아침이라 딱히 해야 할 일은 없지만 아침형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하여 오늘부터 연습을 시작한다. 비정상의 정상화.
오래도록 잘못 살았으니까 이제부터는 잘 살아야겠지. 네, 이렇게 두 번째 글을 썼습니다. 일단 맞춤법 검사를 하고요. 있기 때문에 있으므로, 할 도리가 없다는 걸 경험으로써 알고 있으므로 가만히 있겠다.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걸 경험으로써가 자격으로는 아니잖아요. 이런 도구로서 활용이 되는 거니까 자격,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걸 알고 있으므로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렇게 하는 게 문맥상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있어야겠다를 붙여야 되는구나. 6시 30, 30분 뭐야? 30하고 분. 네. 9 분이니까 아직 여기서 이렇게 쉼표를 넣어주면은 얘가 오류로 이거를 잡지 않습니다. 해야 할 잘못 살았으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아침에 올 때까지 이것저것 빙둥대며 시간을 보냈을 텐데 알람이 아침 6시 30분이니까 어서 씻고 자야만 한다. 이렇게 해버릴까요? 보냈을 텐데로 이렇게 짧게 해버려가지고 비정상의 정상화, 우리도 잘못 살았으니까 이제부터는 비정상의 정상화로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제목으로 하고요. 제가 요새 일을 하고 있는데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이제 익숙해지면은 조금 더 새로운 시도 내지는 새로운 그런 방식으로 방송도 하고 아니면 사진 활동이나 글 활동을 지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사진 2장을 보정하고 글 2개를 써서 매우 만족스러운 방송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또 시청을 해주실 미래의 시청자분들에게도 미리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도 써주시면은 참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사진작가 선류하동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선류방은 익명방이고 굉장히 자유로운 방이니까요. 언제든지 검색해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갤러리 오케이에서 이번에 10월에 전시하는 거 누구나 다 참여 가능하니까 선착순 4명입니다. 네.
네, 이제 진짜 방송 끝. 바이.